이번 시간부터는 제5편이죠. 소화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제일 첫 번째 시간으로서 소화의 기본 원리입니다. 기본 원리는 소화 원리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기출 문제를 확인해 보니 출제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많이 되고 있고요. 또 최근에는 2018년도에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소화 방법은 해서요. 질식 소화에 대한 이제 문제가 하나가 나왔고요. 그래서 기본적인 소화 원리에 대해서 정리를 해 두시면 되는 그런 내용인데, 전반적으로 다 중요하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제 재작년에 질식소화가 나왔고요. 작년에는 이제 건너뛰었고, 또 내년에는 또 다른 게 이제 나올 건데요. 소화의 원리에 관한 얘기입니다. 자, 1번 문제부터 한번 봅니다. 최근 기출문제 1번요. 2018년도 나왔던 문제인데요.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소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일반적으로 공기 중의 산소 농도는 21%다. 21%. 그걸 이제 15% 이하로 낮추겠다. 그죠? 그래서 15% 이하로 희석하거나 저하시키면은 연소중의 가연물의 산소 양이 부족하 연소가 중단된다 했는데, 산소 농도를 줄여서 가연물을 소화를 하는 방법을 우리는 질식소화라 그럽니다. 그죠? 그래서 2번이 이제 정답이 됩니다. 산소 공급을 차단해서 연소를 중단시키는 거, 또는 가연물의 농도를 희석시켜서 연소가스를 연소 범위 이하로 조정하는 거, 뭐 이런 것들이 다 뭡니까? 질식소화에 해당합니다. 뭐 유화층 형성하는 것도 이제 물 분무가 방사가 되면요, 이것도 이제 되겠죠. 그래서 이제 구체적인 것은 이제 산소 공급을 막는 것이니까 뭘 갖다 덮어 씌운다든지 뭐 그런 거요. 그런 것들이 이제 주가 되겠죠, 그죠? 그게 이제 이산화탄소 소화설비가 갖는 주된 효과인 뭐 질식소화, 뭐 이렇게 봐도 뭐 문제는 없을 것 같네요. 그래서 소화 원리를 봤을 때는 이제 이게 질식소화다. 그렇게 해서 이제 문제가 하나 나왔습니다. 그럼 이제 소화 원리는 이제 먼저 한번 크게 다시 정리해 보면요. 가연물의 이제 연소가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세 가지 조건이 갖춰져야 됩니다. 그 세 가지 조건이라는 것은 이제 첫 번째, 가연물이 있어야 되겠고요. 두 번째, 이 가연물은 산소와 이제 반응을 하죠. 산화 반응이요. 발열하고요. 발광하는 산화 반응하고요. 이 반응에 있어서는 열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점화원이라고 하죠. 요거 이제 점화원이다. 이렇게 이제 얘기하는데, 자, 이렇게 했을 때 요 세 가지를 뭐라고 그래요? 연소의 3요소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기에다가요, 연소가 지속되려면요, 순조로운 연쇄 반응이 이제 일어나게 되는데, 연쇄 반응까지 포함해서요, 우리는 연소의 4요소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럼 이제 소화를 한다라고 하는 것은 이 3요소나 4요소 중에서 어느 한 가지 이상은 어때요? 제어를 하는 것을 말합니다. 제어를 하는 것을 말하는데, 그때 이제 어떻게 제어가 되느냐 했을 때, 보통 이제 우리는 이 가연물과 산소를 연소가 되는 데 있어서 뭐라고 하냐면은 물질을 통해서 이제 연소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조건을 만들 수 있다 그래서 물질 조건이라 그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점화원을 통한 것을 이제 에너지 조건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에너지 조건 이렇게 하는데 요거 두 개들은 물리적인 현상들이죠. 물리적인 현상들이고요. 요 연쇄 반응은 요거는 화학적 현상입니다. 화학적 현상. 그래서 이제 우리가 소화를 할 때 크게 나눌 수 있는 게 뭐냐면은 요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소화를 할 때는 이제 우리는 물리적 소화라고 그러고요. 연쇄 반응 차단을 통해서 하는 것을 화학적 소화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나눠 놓고요. 이제 각각에 대해서 이제 정리를 해보면 되겠다 하는 거고요. 이 중에서 이제 가연물을 통해서 소화를 하는 것을 제거 소화라 그럽니다. 제거 소화라 그러고요. 산소의 농도를 제어하면서 소화할 수 있는 것을 이제 질식 소화라 그러고요. 열 에너지를 통해서 이제 냉각 소화다 이렇게 하죠. 냉각 소화. 연쇄 반응 차단을 통해서 이제 억제 소화다 또는 부촉매 소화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요 네 가지를 이제 순차적으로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1번 문제입니다. 소화 방법 중에서 가연물의 농도를 낮춥니다. 가연물과 관련되어서는요, 무슨 소화라 그럽니까? 제거 소화라 그럽니다. 가연물과 관련해서는 제거 소화 이렇게 얘기합니다. 연소물이나 하원을 제거하는 방법이고요. 가장 초보적인 소화죠. 그죠? 불이 붙는 것을 탁 없애버리면 됩니다. 그래서 가연물질을 차단하는 방법이 이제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가령 이제 수용액을 해서 희석을 시키면 이제 감량이 되고요. 또는 파괴를 시키기도 하고요. 격리를 시키기도 하고요. 뭐 그런 것들이 다 뭐냐면은 제거 소화에 해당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뭐 전원 차단한다든지, 그 다음에 이제 산불 화재가 났을 때 진행 방향의 나무를 제거하는 방화선을 설정한다든지, 다 제거 소화와 관련되어진 거다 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이제 가스 밸브를 잠그는 방법, 가스 공급을 막는 거죠. 요거 역시 마찬가지로 뭡니까? 제거 소화입니다. 가스 밸브를 잠그는 방법요. 제거 소화고요. 뭐 또 이제 문제가 될 수 있는 게 뭐 고체 파라핀 촛불 입으로 여기 3번에 나오네요. 촛불을 입김으로 불어서 소화했다. 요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뭡니까? 제거 소화입니다. 4번 문제 보면요. 제거 소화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했습니다. 입으로 촛불을 불어 끈다. 그 다음에 가스 화재 시 밸브를 잠근다. 그 다음에 이제 유료 탱크 화재 시, 그 다음에 탱크 밑으로 기름을 빼낸다. 그죠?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다 뭡니까? 제거 소화에 해당하는 겁니다.
네 번째 보시면은 가연물의 조성과 산소 농도를 연소범위 이하로 낮춘다 했습니다. 연소범위 이하로 낮춘다. 이제 물질 제어를 통한 거죠, 그죠? 연소가 되려면은 연소 범위 안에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연소 범위 이하로 낮추게 됩니다. 연소 범위라고 하는 것은 하한과 상한의 차를 연소 범위라 그런다 그랬죠. 하한과 상한의 차. 그래서 이제 가연성 혼합 가스가 있는데요. 이 중에서 이제 가연성 가스가 이만큼 있고요. 그 다음에 공기가 이만큼 있다. 산소가요. 산소가 있을 때 요걸 이제 전체를 우리가 혼합가스라 그래요. 그랬을 때 연소가 가능한 최저 범위를 가스의 최소양을 연소한이라 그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최고 범위를 어때 연소 상한이라고 합니다. 그죠? 상한요. 그래서 연소 범위 이하로 낮춘다. 그죠? 그거는 이제 질식소화에 해당한다. 그렇게 이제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4번은 옳지 않은 거 됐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4번이 정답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5번 문제 가봅니다. 화재 시 산소의 공급을 차단하거나 농도를 희박하게 하는 거. 이제 제거소화가 나왔고 산소 공급을 차단한다 이렇게 했거든요. 요거는 다 뭡니까? 질식소화입니다. 질식소화요. 산소 공급을 차단해서 연소를 중단시키는 거예요. 공기 중에는 이제 산소 농도가 체적 비율로서 이제 한 21% 정도 들어있죠. 21% 들어있는데, 요게 이제 일반적인 농도를 15% 이하로 낮추게 되면요, 탄화수소 계열은 이제 요거는 연소가 중지되죠, 그죠? 그게 이제 질식소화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질식소화에 관한 설명이고요. 가연물이 연소하는 경우 대기 중의 산소 농도를 몇 퍼센트 이하로 낮추면은 소화가 가능한가 했습니다. 그죠? 그거는 이제 한 15% 정도요. 낮추면 이제 대부분의 물질은 소화가 됩니다. 물질에 따라서 이제 점화가 될 수 있는 재수산소 농도가 각기 다르게 이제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다를 수는 있지만은 일반적으로요 15% 이하로 낮추게 되면은 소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자, 7번 문제입니다. 공기 중에 산소 양을 감소시켜서 그 농도를 15% 이하로 낮추는 거, 이거 뭐예요? 질식소화입니다. 그죠? 자, 8번 문제 가봅니다. 화재를 소화하는 방법은 가연물 온도를 발화점 이하로 냉각하거나 가연물을 화재 현장 밖으로 제거하거나 산소의 공급을 차단하여 연소 연쇄 반응을 차단하는 것을 말한다. 다음 중 질식소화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했는데, 문제는 이제 뭐 했는데 구성했는데 좀 적절하지 못하네요. 자, 한번 봅니다. 화재를 소화하는 방법은 가연물 온도를 발화점 이하로 냉각하는 방법, 발화점 이하로 냉각하는 방법, 가연물을 화재 현장 밖으로 제거하는 방법, 산소 공급을 차단해서 질식하는 방법, 그 다음에 이제 연소 연쇄 반응을 차단하는 방법, 연쇄 반응 억제, 이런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이제 그런 것들을 우리는 이제 소화를 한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 중에서 이제 질식 소화는 했습니다. 그래서 문제에서 물어보는 것은 질식 소화를 물어봤습니다. 대기 중에 이제 산소 농도 21%짜리를 15% 이하로 이제 낮추는 것을 말합니다. 그죠? 그게 이제 질식 소화인데 옳지 않은 것은 했거든요. 1번에 보면 가스밸브를 잠근다 했는데, 가스밸브 잠근다는 것은 가스 공급을 차단하는 거죠. 요거는 제거 소화에 해당하죠. 요게 틀렸네요. 요게 틀렸까요? 젖은 가마리로 덮는다. 분무상으로 주수한다. 무상 주수를 합니다. 무상 주수요. 포소화약제를 방출합니다. 이런 것들은 다 질식 소화에 해당합니다. 자, 9번 문제요. 다음은 질식 소화에 관한 설명이다. 틀린 것은 했습니다. 적상주수보다 무상주수가 질식 효과가 크다 했습니다. 적상은 이제 물방울 형태로요. 무상은 이제 안개 모양으로 물을 주수하는 건데, 적상에서 무상 쪽으로 갈수록 물 입자 크기가 어때요? 작아지죠? 작아집니다. 이거 이제 소화 원리에서 다 다시 정리를 할 건데요. 물 입자가 이제 작아집니다. 작아지면 이제 비표면적이 커지게 되고요. 그래서 증발이 쉽게 일어나서 질식 효과가 크게 납니다. 그죠? 증발 질식 효과가 나려면 물이 부피 팽창을 해야 되는데요. 기화가 되면 1700배 정도의 부피 팽창이 일어납니다. 화재 현장이 밀폐되어서 일 경우에 소화가 될 수가 있다. 그죠? 화재 현장이 밀폐되어 있으면요, 소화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이제 우리 건축물 화재 같은 경우는 밀폐 공간에서 화재, 구획 화재라고 하는데요. 그때 이제 문을 닫아두고 있으면 산소가 이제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나중에 저절로 이제 불이 꺼질 수 있죠. 연소 시 필요한 물질적 조건을 제어하는 것이다 했는데, 이거는 이제 산소 농도의 제어를 통한 거죠. 그래서 물질적 제어를 하는 겁니다. 물질적 조건을 제어하는 겁니다. 공기 중의 산소 농도를 21% 이하로 낮추는 거다. 아니고요. 15% 이하로 낮추는 것이다. 그죠? 일반적으로 이제 21% 정도 농도가 형성되는데, 이제 15% 이하로 낮추는 겁니다. 자, 10번 문제입니다. 다음 중 질식 소화에 대해서 옳은 것은 했습니다. 가연물의 연소 진행을 먼저 억제 차단하는 방법을 말한다. 먼저 가연물의 연소 진행을 억제하거나 차단하는 겁니다. 이거는 이제 억제 소화에 되겠죠. 발화점 이하로 냉각시킵니다. 이건 냉각 소화가 되겠죠. 억제 소화, 냉각 소화요. 창고에서 물건을 빼냅니다. 요거는 이제 제거하는 게 되겠죠. 제거 소화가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 질문에 이제 연소의 조건 중 하나인 산소 공급을 차단합니다. 여기 뭐예요? 질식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질식 소화에 관한 얘기네요. 자, 11번 문제입니다. 연소 열을 빼앗아 연소물의 온도를 발화점 이하로 낮춥니다. 열을 빼앗아 온도를 낮춥니다. 그건 냉각소화라고 하는 거죠. 그죠? 냉각소화요. 냉각소화는 이제 열 에너지라는 자체가요, 점화온이라는 자체가 가연물하고 산소를 활성화시키는데 이제 필요한 최소의 에너지죠, 그죠? 그래서 열이라고 하는 것은 발화가 되는 데 있어서 가장 기본적인 원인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 열이 가해지면 고체나 액체 같은 경우는 산소랑 반응할 수 있는 기체화되는 과정인 분해와 증발에 있어서 영향을 미치게 되죠, 그죠? 그런 것들이 이제 열인데, 그러한 열을요, 없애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연소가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인화점, 발화점 이하로 떨어뜨려서요, 분해나 증발에 의해서 이제 가연성 증기가 생기지 않도록 하거나, 또는요, 연소범위 한계 아래로 떨어지도록 하는 방법, 이런 것들이 다 뭐냐면은, 냉각소화에 해당합니다. 특히 이제 물을 많이 활용을 하게 되는데요. 물은 비열과 잠열이 이제 비교적 큰 물질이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통해서 냉각소화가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자, 냉각소화요. 자, 12번요. 열의 공급을 차단합니다. 이것도 냉각소화입니다. 그죠? 소화의 기본 원리에서 순조로운 연쇄 반응을 억제합니다. 여기 냉각소화 끝나고 이제 부촉매 소화네요. 그죠? 순조로운 연쇄 반응을 억제합니다. 억제 소화라고도 하고요. 억제 소화, 그 다음에 이제 부촉매 소화다. 이렇게도 이제 표현하죠. 억제 소화, 그 다음에 부촉매 소화. 이렇게도 이야기합니다. 연쇄 반응의 속도를 빠르게 하는 촉매 효과가 있다. 요걸 저지한다 했습니다. 촉매 효과를 저지하니까 반대로 가니까 그게 뭐예요? 부촉매입니다. 부촉매. 부촉매 효과다. 그죠? 자, 15번에 갑니다. 가연물을 구성하는 수소 분자로부터 생성된 활성화된 수소기와 수산기의 작용을 차단하는 부촉매 소화 효과의 원리, 뭐 이렇게 했습니다. 이게 이제 결국은 부촉매 소화에 관련한 그런 사항인데, 그죠? 부촉매 소화 효과의 원리, 수소기하고 수산기요. 수소기하고 수산기, 그 작용을 차단하는 작용입니다. 요거는 이제 연쇄 반응을 차단하는 화학적 소화 효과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2번을 정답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16번요. 다음 중 부촉매 소화에 해당하지 않는 것인데, 억제, 연쇄 반응, 연쇄 효과 차단, 화학적 소화, 제거 소화, 이게 틀렸네. 그죠? 화학적 소화라고 합니다. 물리적 소화가 아니고요. 물리적 소화는 제거, 냉각, 그 다음에 이제 질식, 여기 다 물리적인데, 화학적은요, 부촉매, 화학적 반응을 더디게 만드는 거죠. 자, 그 정도 하면 되겠네요. 자, 17번 갑니다. 다음 소화 방법 중에서 화학적 소화에 해당하는 것은 역시 이제 연쇄 반응을 차단하거나 억제시키는 겁니다. 답은 1번이 되겠고요. 산소 농도를 차단 억제하는 것은 질식이고요. 화재를 발화온도 이하로 감소시키는 것은, 발화온도 이하로 이제 온도를 낮추는 것은 냉각이 될 테고요. 강풍이 불어서 가연물을 제거하는 것은 제거가 되겠다. 그죠?
자, 18번 문제요. 소화 원리에 대한 설명으로 맞지 않는 것은 냉각은 점화 에너지를 차단하는 거고, 파괴는 산소 공급을 차단하는 거다. 파괴는요, 가연물을 이제 파괴하는 방법이죠. 가연물 제거 소화에 해당하는 거죠. 산소 공급을 차단하는 것은 요거는 이제 질식 소화에 해당합니다. 가연물 차단, 억제 소화는 연쇄 반응을 차단하는 겁니다. 자, 19번요. 소화 원리에 대한 설명이 옳지 않은 것은 뭐 계속 이제 이런 문제들이 나옵니다. 원리의 전반적인 문제를 물어보는 거죠. 제거 소화는요, 산불 화재에서 맞불을 지르는 거다. 그죠? 가연물을 미리 없애버리는 거죠. 맞불을 지르는 방법 맞고요. 냉각 소화는 물의 비열과 잠열을 이용합니다. 비열은 1이고 잠열은 539입니다. 질식 소화는요, 실내 화재의 소화에는 적합하지 않다 했는데, 질식 소화는요, 실내 화재에서 가능하죠. 그죠? 마지막에 이제 이렇게 않다라고 하는 부정적인 표현이 나오면요, 대부분 틀린 질문인 경우가 많다. 부촉매 소화는 할로겐 화합물 소화약제의 소화 원리에 해당한다 했는데, 할로겐 화합물은요, 지금 사용되지 않고 있다. 그죠? 자, 20번 문제요. <clears throat> 다음 중 소화에 관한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 했습니다. 냉각 소화요. 봉상주수는 유류화재에 가능하다. 틀렸죠. 그죠? 봉상주수, 주수라는 것은 냉각을 하겠다는 거고요. 기름화재에서는 봉상주수가 적절하지 않죠. 그죠? 그래서 이게 틀렸고, 그죠? 기름화재는 이제 무상주수를 하게 되고요. 무상주수. 그래서 틀렸습니다. 제거소화는요, 유전 표면에 전기를 날려 보내는 방식이다. 유전에 화재가 발생했을 때 전기를 날려 보내버리면요, 유전기를 날려 보내버리면은 가연물이 없어지죠. 질식소화는 산소 농도를 21에서 15% 이하로 낮추는 방법입니다. 이것도 문제 없고요. 그 다음에 억제소화는 가연물 내 활성기에 부촉매 소화약제를 반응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연소 생성물의 생성을 억제시키는 방법입니다. 이것도 문제 없고요. 그래서 20번은 정답을 1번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21번요. 소화의 분류 및 특성으로 가장 옳지 않은 것은 가연성 물질을 발화점 이하로 냉각시킵니다. 점화에너지를 차단하는 작용을 냉각소화라고 합니다. 유전화재 시 질소폭탄으로 열을 흡수해서 산소와 혼합시키는 방법을 냉각소화라고 한다. 그죠? 냉각소화. 유전화재요. 질소폭탄을 이제 터뜨리게 되면요, 이 폭탄이 이제 폭발풍에 의해서 가연물이 이제 날아가 버리죠. 그죠? 그래서 요거는 이제 냉각소화가 아니고 제거소화라고 하는 게 적절할 것 같고요. 질소 자체는 이제 흡열 반응을 하는 물질입니다. 자, 그 다음에 물보다 비중이 큰 중유 등 비수용성 유류 화재 시 에멀전 효과를 이용한 것을 유화소화라고 합니다. 3종 분말 소화약제에서 메타인산요. 그러면 이제 잔진 현상이 발생하는데 얇은 유리막이 형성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소화가 일어나는 것을 이제 방진소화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냉각소화 뭐 당연히 잘 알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유화소화, 그 다음에 방진소화.
질소폭탄을 유전화재가 발생했을 때는 이제 제거소화입니다. 그죠? 그렇게 이제 정리를 하시면 되겠고요. 여기에서 이제 거론되는 내용들은 뒤에도 이제 계속적으로 반복이 됩니다. 반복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 크게 물리적 소화와 화학적 소화의 기본 원리를 정리를 하시고요. 뒤에 가시면서 또 보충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